장보기 티비.
行くわよ。
오, 새길로 왔는데 바로 가네, 그냥.
ソラ、こっちに来て。
어디? 아, 저기? <clears throat> 소라, 여기 하지 말고 몇 시 방향이야 이렇게 말해주면 안 돼. 소라, 열두 시 방향이야 이렇게. 가자, 일단. 오호. 야, 라푼젤 능력자야, 진짜. 뭐 못 가는 데가 없네. 어, 이상한 데로 갈 뻔했다. 스타일리시 어쩌고. 와우, 라푼젤 봐. <laughs> 필살기. 야, 돌려라. 이게 스타일리시한 필살기구나. 오케이. 오, 어, 거의 다 왔다. 왔다. 다 왔어. 성에 왔어. 대박.
外の世界にはこんなに楽しいことがあったのね。
대박, 대박.
ソラたちのおかげで知ることが できたわ。
너희 덕분에 알게 됐어.
ありがとう。
이렇게 재밌다는 게. 와, 왔다. 성에 왔어. 대박. 등불이 나오나요? 코로나 마. 나니? 일본이네, 여기. 일본말을 잘하네, 사람들이. 오사카인가, 여기? 오- 유니버셜 스튜디오인가? 나니? 나니 데스요.
おお、すごく賑やかだな。
나니? 오사카 です. 오사카 です.
向こう岸の浜辺で美味しい貝 が取れるんだ って。
저쪽 언덕에 있는 바다에서 맛있는 조개를 잡을 수 있대요. 예. 악당이 나오나? 이 정도면 그냥 부모님만, 오, 대박. 예쁘겠네. 라푼젤.